만약에 아프간 난민을 받는다면 반대할 거예요? 아니면 찬성할 거예요? 찬성할 거예요, 보사님? 또 여기 계신 분들은 대체로 찬성하는 분위기인가요? 뭐 절에 다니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착한 분들이 많으니까 찬성하는 분이 더 많겠지만 이건 좀 이제 생각을 또 해봐야죠. 저는 뭐 기본적으로 이제 인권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찬성하는 입장인데요. 그러나 이제 생각을 많이 해봐야 돼요. 우리 사회는 그런 걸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나? 대한민국 사회는 이제 인종차별이 어느 정도인가? 우리나라에 오면 그 사람들이 지낼 수 있나, 살아갈 수 있나를 생각을 해봐야죠. 우리나라는 과거로부터 이렇게 인종 배타적인, 인종에 대한 굉장히 배타적이에요. 우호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타민족에 대해서, 뭐 중국인들에 대해서 배타적, 일본인들에 대해서 배타적, 또 뭐 이렇게 우리나라랑 비슷하다는 여진족이라든지 뭐 몽고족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배타적이죠. 이런 이제 그거는 지역적인 특성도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 유라시아 대륙의 끄트머리, 동쪽 끄트머리에 있어서 국경을 여러 나라랑 접하고 있지 않고 있죠. 일본하고는 섬이니까 이제 국경이 많이 접해서 너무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공간이 아니에요. 또 북쪽에 이렇게 중국하고도 뭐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뭐 이렇게 넘어와서 뭘 해먹겠다고 하는 적이 잘 없어요. <laughs> 공격하러 온 적은 있어도 이민하러 우리나라에 살겠다고 오는 중국인은 많지가 않죠. 여진족과는 이제 이렇게 백두산을 기점으로 그게 만주에서 활동하는 여진족이었기 때문에 서북쪽에 또는 이제 동북쪽에 북쪽에 국경 지역에서는 여진족하고 왕래가 상당히 많았고, 여진족이 우리나라 와서 살기도 하고 우리나라 사람이 글로 넘어가서 조선족이 글로 넘어가서 살기도 하고 그랬는데, 여진족이 우리나라 와가지고 뭐 이렇게 제대로 대우받은 적이 없죠. 이렇게 대우받았다는 건 공무원도 되기도 하고 또 뭔가 좀 이제 사업도 하고 장사도 해먹을 수도 있고 이래야 되는데, 여진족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는 아무런 인권도 제공이 되지 못했고, 심지어 우리나라에서는 이쪽 서북쪽, 동북쪽, 함경도, 뭐 평안북도 이런 데 굉장히 차별을 했어요. 지금에야 같이 이렇게 이북하고 같이 있지 않아서 그렇지, 지금에는 근대 이렇게 해방 이후에 그때는 차별 많이 받은 지역이 전라도라고 차별을 많이 받았는데, 사실 역사 이래로 가장 차별 많이 받은 지역은 서북 동북 지역의 국경 지역이 사실 거의 차별을 엄청 받았어요. 거기서 태어나서 국가의 공무원으로 이렇게 취업이 되나? 공무원으로 합격하는 확률이 거의 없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그처럼 지역 차별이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갖는 현상인 것 같아요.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는 그래도 단일민족, 우리가 무슨 족이라고 이렇게 구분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냥 하나의 민족으로 우리가 지냈기 때문에 민족 간의 갈등, 종족 간의 갈등을 겪지 않은 거예요. 나라가 이제 이렇게 전 세계가 하나로 좁아지면서 다른 종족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우리가 워낙 후진국으로 출발했기 때문에 백인들에 대해서는 우호적이에요. 우호적이라는 것도 사실 그냥 첫인상이 우호적이지 같이 또 지내면 또 이제 이게 쉽지가 또 않죠. 우리 동양인들은 동양, 우리 한국인들은 한국인들끼리의 정서가 있고 하기 때문에 만약에 외국인들이 이제 이렇게 백인 외국인들이 우리가 호감도가 좋다 해도 같이 우리랑 같이 살면 그 사람들을 무시하진 않겠지만 또 다른 이제 차별들이 존재하겠죠. 그런데 이제 흑인이라든지 아니면 동남아시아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굉장히 차별이 심했었어요. 지금은 좀 많이 좋아져서 동남아시아 사람들도 조금 환경이 좋아지긴 했는데요. 그거는 아마 이렇게 처음 베트남이라든지 동남아시아, 방글라데시 이런 사람들이 왔을 때 우리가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이민족을 받아들이고 함께 살아가는 이거 정말 쉬운 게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사회에서는 장애를 가진 사람조차 우리는 좀 못한 사람 취급하고 좀 저열하게 취급을 하거든요. 장애를 가진 사람 불쌍하게 취급을 해요. 좀 못된 사람들은 무시하고 때리고 막 착취하고 막 그러죠. 그리고 이 사회가 기본적으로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 대한 우대, 이렇게 법적으로라도 일부러 우대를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남녀 간의 성차별 같은 것도 사실은 이게 인종차별하고도 연관이 되죠. 성차별이 심한 곳에서는 인종차별도 역시 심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장애인과의 보통 사람과의 차별, 남성 여성의 차별, 또 노인과 젊은 사람들의 차별, 옛날에는 노인을 공경했죠. 일부러라도 공경하게 하고 효도를 하게 했는데 지금은 젊은이들이 노인을 무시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노인들이 굉장히 위축감을 가져요. 그것이 또 이렇게, 아니 노인들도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자존감이 있어야 되는데 점점 자존감이 푹 떨어지죠. 그거는 이제 뭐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차별이 또 같이 더해지기 때문에 노인인데 가진 게 없으면 그야말로 이제 정말 이제 힘들어하고 그러죠. 그래서 빈부 간의 차별, 이런 것들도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죠. 이런 것들이 해결이 안 되면 이제 인종 간의 이런 갈등은 훨씬 더 크거든요. 뭐 비교할 수 없죠. 남녀 차별, 노인과 젊은 사람, 젊은 사람하고 어린아이, 이런 차별, 이런 것들과 인종 간의 차별은 몇 배나 더 심한 것들이에요. 다행인지 우리는 하나의 민족이고, 그래서 인종 간의 차별 때문에 서로 생기는 갈등이 좀 별로 많이 없어요. 겨우 이제 지역 간의 갈등. 우리 지역 간의 갈등, 이게 전라도, 경상도 심할 때는 엄청 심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놓고 보면 그 정도의 갈등은 갈등도 아니에요. 지금 아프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여러 인종들이 살고 있고 그 중에 한 인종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고 한 40% 정도 다수를 차지하고 있고 나머지 60%는 다른 민족들인데, 여러 민족들인데, 이럴 경우 다수를 차지한 민족이 모든 탈레반이 다수를 차지하는 종족이에요. 그럼 이들이 모든 공무원 자리를 꿰차고 장사나 상업을 다 꿰차고 있으면, 그러면 다른 종족들은 이따가 쿠데타를 일으키거나 반란을 일으킬 수. 우리 분리독립할 거야. <laughs> 그 아프칸 우리나라보다 6.5배거든요. 땅이 넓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종족끼리 살 거야. 가만 보면 우리가 이제 넓은 땅을 가진 그런 나라들이 분리 독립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보면 내전을 치르는 게 있어요. 소말리아 내전, 콩고의 내전, 아프리카의 많은 나라들이 내전을 겪고 있잖아요. 시리아도 막 내전을 겪고 있고. 그런 거 가만 보면 이게 이제 불평등에서 생기는 문제가 심한 거죠. 다수 종족을 차지하는 그 종족이나 아니면 정권을 가진 종족이 레바논 같은 데는 참 특이한, <laughs> 시리아나 레바논 이런 데는 특이한 게 다수 종족이 밀려 아주 몇 명 안 되는 그런 종족이 지배를 하고 막 그런 데도 있거든요. 어디가 일부 아프리카 여러 나라가 또 그런데 그런 데는 이제 보면 몇 명 안 되는 사람이 다수를 또 지배를 하니까 기득권이 되니까 또 폭압 정치를 하는 거예요. 하여간 뭐 복잡해요. 어쨌든 인종이 달라버리면 전쟁을 불사한다는 거예요. 차별이 너무 심해서. 우리는 경상도, 전라도 그도 차별이 있다고 할 때도 경상도 사람이 정치를 더 많이 하고 막 그랬었던 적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정도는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든 견뎌냈는데 다른 데는 더 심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이민을 받아들인다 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일 만한 만큼 이렇게 성장해 있냐라고 생각할 때 모험이 필요하다. 이제 우리가 동남아시아 분들을 뭐 결혼 이주민이든 노동자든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예전보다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지금도 여전히 차별이 존재하고 우리가 시내 성남동 가서 동남아시아 애들 이렇게 지나가고 그러면 조금 낮게 보잖아. 이렇게 <laughs> 이제 무시하면서 다니잖아. 우리 쟤들이 뭔데 이러면서. 근데 처음보다는 좀 나아졌고 좀 시간이 더 지나면 더 좋아지겠죠. 근데 이것은 추세는 어쩔 수 없어요. 추세가. 무슨 추세냐면 세계는 점점 더 좁아진다는 추세예요. 더 좁아져서 연결이 더 많아지니까 이주가 이제 아주 쉬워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옛날에는 100년 전만 해도 한 동네에 태어나면 거기서 평생을 살아요. 박씨 일족, 김씨, 지씨 뭐 이렇게 모여서 집성촌으로 살았는데요. 불과 몇 년, 50년대, 60년대까지 나 어렸을 때도 옆에 저기는 박씨가 살고 우리 동네는 최씨가 살고 저 여기는 지씨가 살고 이랬었어요. 제가 무슨 뭐 100살 먹은 것도 아니에요. <laughs> 아직 반세기를 다 안 살았어요. 그런데도 그랬는데 지금도 그러나? 지금 시골 절론데 가면 그러겠지만 도시는 전혀 그렇지 않죠. 도시는 그런 게 완전히 사라졌어요. 그리고 이 도시에서 저 도시로 이주, 울산에는 30년, 40년, 40, 50년 만에 이렇게 커진 대도시가 됐죠. 근데 지금은 또 반대로 인구 유출이 엄청나게 뭐 1년에 몇만, 2만, 만 명, 2만 명씩 막 빠져나가고 있어요. 이주가 아주 쉬워진다라는 거죠.
그 국내 이주뿐만 아니라 해외 이민도 얼마나 많이 갔습니까? 근데 우리는 많이 갔는데 많이 오진 않았어. 그런데 미래에는 점점 점점 더 자유로워질 수 있다라는 거죠. 또 겁나는 게 있죠. 기후 위기와 함께 기후 난민들이 나타날 것이다. 해수면이 상승하면 우리야 계속 이제 계속 바다 가면 계속 뚝을 계속 쌓고 있잖아요. 보면 우리 대한민국은 이렇게 그 나름 SOC 사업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그 해안도로가 침식되면 열흘도 안 지나서 가서 포크레인, 그날 당장 포크레인 가가지고 공사하기 시작해요. 보면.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해수면이 상승했나라는 생각이 별로 안 들어. 그만큼 다 쌓아놓고 벽을 이렇게 방벽을 쌓아놓고 다 대비를 미리미리 그때그때 다 하고 있거든요. 근데 세계의 많은 나라들은 해안에, 강가나 해안에 사람들이 다 모여 살아요. 그러면 1m도 높아지고 2m도 높아지면 수억 명의 사람들이 이주를 할 수밖에 없고, 또 지금 아프간처럼 저런 일이 생기면 또 이제 난민들이 생길 수, 기후 난민도 생기고 정치 난민도 생기고 생기는데요. 우리나라는 이제 이렇게 극동에 있으니까 우리나라까지는 잘 안 와. 이게 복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저쪽 끝에 있으니까 우리나라까지는 잘 안 오는데, 뭐 이제 유럽이라든지 뭐 미국이라든지 뭐 이런 이제 이런 데는 정말 많이, 중동이라든지 이런 데는 정말 난민들이 많이 생겨서 옆에 나라로 많이 가거든요. 그러니 전 세계적인 추세는 점점 사람들이 섞여 살 수밖에 없다. 섞여 살면서 같이 화합해서 사는 것은 미국을 보면 쉬워 보이죠. 미국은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다 모여서 사는 곳이에요. 미합중국, 그야말로 합중국이야. 유나이티드야, 유나이트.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미국에 와서 사는데 별 문제가 없어 보여. 겉으로 볼 때는 별 문제가 없는데요. 근데 대부분의 다른 나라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미국은 왜 그렇게 여러 사람들이 모여 사는데도 세계 최강대국이 됐을까? 라는 것은 아마 이제 시작할 때부터 여러 나라가 모여서 같이 어느 한 종족이 우세한 게 아니라, 우세한 종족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아일랜드에서 오든 프랑스에서 오든 뭐 스코틀랜드에서 오든 어느 나라에서 오든 이 사람들이 권력을 독점했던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자유경쟁 체제였던 것 같죠. 그런데 대부분의 다민족 국가들은 보면 권력 체계를 독점하는, 그러니까 불평등이 심하다라는 거죠. 아프간이 미래가 안 보이는 것은 그런 이유도 있는 거예요. 아프간이 탈레반이 유화 정책을 써서 뭘 하겠다라고 자꾸 해도 믿어지지 않는 게 탈레반의 기본적인 그 파슈툰족의 기본적인 마인드가 바뀌지 않았고, 또 이 나라는 여러 종족 간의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 외에 다른 아프리카의 많은 나라들도 역시 비슷한 상황이고요. 그건 이제 거울 삼아서 우리나라도 이제 앞으로는 이민 뭐 이런 정책에 대해서 좀 유화 정책을 쓸 수밖에 없는 게, 우리나라는 벌써 이제 선진국의 대열에 합류했고, 그리고 또 이제 개발위원회 DAC라는 국제개발원조위원회에 가입이 돼 있고, 또 해외 원조 프로그램 코이카를 통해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막상 국제사회에서 역할이라는 것이 우리도 지분이 있는 거죠, 국제사회에서. 그럼 해야 될 일이 있죠. 이민이 발생하면, 아니, 그 난민이 발생하면 당연히 받아줘야 되는데요. 그러면 우리도 지금 경쟁하고 일자리가 없어가지고 다른 이민족이 오면 일자리가 더 부족한 게 아니냐라고 하는데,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세상에 차별이 없고 마음이 더 넓어지면 일자리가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서로 종족 간의 갈등이 심해서 불평등이 많으면 일자리가 더 좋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기득권이 있는 사람들조차 일자리가 없는 거예요. 이건 원리는 이런 거랑 비슷해. 인도네시아 사람들한테, 인도네시아는 일부 다처제를 아직도 하고 있거든요. 그 남자들이 인도네시아 남자들한테 물어봤어요. 당신은 일부 다처제가 좋아요, 싫어요? 했더니 보통 남자라면 꿈이 있어요. 그죠? 보통 남자라면 내가 한 10명, 20명, 100, 어이, 나도 조선시대 왕처럼 30명, 100명 많은 여성들을 거느리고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이런 엉뚱한 생각들을 한 번씩 상상들을 해요. 이미 과거의 왕들은 그렇게 했고, 어느 종족에는 그렇게도 하고 있다라니까. 그래서 인도네시아 사람들한테, 남성들한테 물어봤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냐 했더니 86%의 사람들이 싫다. 남자가, 여성 말고 남자한테 물어봤는데 자기 이거 싫다. <laughs> 일부 다처제 싫다.
이거 완전 차별이잖아요. 가진 사람만 여성을 많이 소유? 거기는 소유인갑지? <laughs> 소유할 수 있고 없는 사람은 결혼도 못하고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차별이 심하면 제일 문제가, 제일 그 차별에 대한 영향은 무능해지는 거예요. 차별받는 사람도 무능해지고 차별하는 사람도 무능해져요. 아버지가 어머니를 막 때려. 남녀 차별이 심하니까 아버지는 더 폭력적이 돼요. 폭력적이 되면 사람이 무능해지잖아요. 여러분들은 폭력적인 사람하고 거래하고 싶어요? 아니거든요. 폭력적인 사람하고는 만나고 싶지 않아요. 어머니는 맨날 맞아. 맞으면 점점 무능해져요. 내 인생이 뭔가 하면서 스스로 괴로워. 이게 이제 때리는 사람도 무능해지고 맞는 사람도 무능해지게 돼요. 종족 간의 차별이 심하면 우월한 종족이 뭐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도 그 중에 몇 프로만 뭘 많이 해먹고 나머지는 무능해지고, 차별받는 사람은 차별받았기 때문에 쪼그라들어서 더 무능해지고, 미국 사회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어쨌든 그런 경쟁이 나름 이제 이렇게 다른 다수 민족에 비해서 경쟁이 나름 평등하다라는 것이 그 미국이 발전했던 그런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다른 종족이 와서 우리나라가 일자리가 더 줄어들어요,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제 단순하다라는 거, 단순한 생각이죠. 다른 종족이 오면 일자리가 줄어드는 것보다도 다른 종족을 잘 받아들일 수 있고 다른 사회의 문화를 잘 받아들일 수 있다면 사람의 마음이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능력이 더 커지면 당연히 일자리는 더 많아지는 거죠. 우리 사회가 더 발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민족이 그 난민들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반대 여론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가지고 인터넷 같은 데 댓글 같은 거 보면 정말 읽기가 어려울 만큼 반대를 심하게 하던데요. 이제 우리도 무조건 찬성하는 해서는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무조건 반대해서도 되는 게 아니고요. 찬성을 하더라도 우리가 충분한 생각을 하고 합리적인 사고를 해서 상대를 설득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성불하세요.